역시 베트남이다. 베트남. 네? 저기 호치민 오늘부터 지침 16호 시행하잖아요. 완전 폐쇄인데 이게 골 때리기 여기 보세요 이거. 네? 교통체증이 발생할 정도로 붐빈 것으로 나타났다. 멀쩡하잖아요 이거. 여전히 자동차와 오토바이가 넘쳐나고 거리에는 여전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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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니폼을 입고 배달하는 호출앱 운전기사들을 확인할 수 있었다. 또한 식당에서는 오늘 아침부터 식음료 서비스 지역에서의 테이크아웃도 사실 중단돼 있으나 여전히 그대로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. 보세요. 똑같아요. 똑같아. 어? 똑같아. 변한 게 없어. 야, 이게 이제 저항하는 거지. 이제 시민들이 이제 뭐 당국이야 뭐라 하든지 말든지 우리 굶어 죽는다 하고 이제 이렇게 집단적으로 그냥, 응? 이러는 거예요. 이러면은 요거를 어떻게 하기가 좀 힘들지 사실은. 이렇게 되면은 당국도 이거를 막기가 어렵다고요. 응? 인민들이 이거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이게 어떻게, 응? 버티는 거니까 힘들어 힘들어. 네, 이거는 뭐 새로운 국면입니다. 베트남 클래스 대단합니다.